자, 이번에는 행렬식. 행렬과 행렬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Determinant, 아까 행렬은 매트릭스였고 행렬식은 determinant라고 한다. 첫째, 투 by 투 매트릭스에 대해서 요것의 determinant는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절대값으로 쓴다고. 이렇게. 이것은 어떻게 정의하냐면 에이디 비씨로 정의를 한 거다. 이것은 아래에서 설명하는 것을 것으로 이해를 해도 되는데 이것만 간단하니까 이렇게 기억을 하는데, 두 번째, A가 이거, 이거는 이제 n by n 매트릭스도 다 성립하는 건데 쓰리 by 쓰리로 설명을 할게요. 쓰리, 투, 원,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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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A의 쓰리, 원, 쓰리, 투, 쓰리, 쓰리. 이때 determinant of A는 어떻게 정의하냐면 이렇게 원, 원, 투, 투, 쓰리, 쓰리 플러스 이렇게 원, 투, 투, 쓰리, 원, 투, 투, 쓰리, 쓰리, 원 플러스 원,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쓰리, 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렇게 원, 쓰리, 투, 투, 쓰리, 원 이렇게 원, 원 마이너스 원, 원, 투, 쓰리, 쓰리, 투 마이너스 이렇게 원, 투, 투, 원, 쓰리, 쓰리, 원, 투, 투, 원, 쓰리, 쓰리. 이렇게 determinant를 정의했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잘 봐. 앞에 있는 첨자는 전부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다 똑같아. 뒤에 있는 첨자는 일, 이, 삼, 이, 삼, 일. 요거는 삼, 일, 이.
그 다음에 요거는 삼, 이, 일, 삼, 이, 일, 일, 삼, 이, 일, 삼, 이, 이, 일, 삼 이렇게 되어 있어. 일, 이, 삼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순열 수는 삼 계승 여섯 가지죠. 요게 기본 순열이고, 기본 순열이고, 이 순열을, 어, 이걸 이제 전도수라 하는데, 전도수 얘를 만들기 위해서는 숫자를 몇 번 옮기느냐, 그걸 전도수라고 한다. 이때는 일을 하나, 두 번 옮기면 되니까 얘는 영이고 이가 돼. 전도수. 얘는 전도수가 얼마입니까? 삼이 한 번, 두 번 가면 돼. 얘는 이가 한 번 가고 삼이 갔다 가. 삼이야. 요것은 이가 한 번만 오면 돼. 요거는 일이 한 번 가면 돼. 이와 같이 이, 에, 전도수가 짝수인 하나, 둘, 세 개에는 even permutation이라. 기순열, 우순열, 우치환 이렇게 말을 해요. 요것도 요것도. 그 우순열, 우치환에는 플러스를 붙이고, 이거는 odd permutation, 기치환, 기순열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인 거다. 이게 determinant의 정의예요. 그리고 이것은 어떻게 한 거냐면 한 행에 하나, 이거를 보면 한 행에서 하나만 고른 거예요. 여기서도 하나, 여기서도 하나, 여기서도 하나. 그리고 일 열에서도 하나, 이 열에서도 하나, 삼 열에서도 하나를 골라서 곱한 거다. 이것도 마찬가지지. 일, 이, 이, 삼, 삼, 일면 일, 이, 이, 삼, 삼, 일. 일 행에 하나, 이 행에 하나, 삼 행에 하나. 일 열에 하나, 이 열에 하나, 삼 열에 하나. 전부 그렇게 만드는 거다. 그리고 뒤에 있는 첨자를 보고 우치환에는 플러스, 기치환에는 마이너스를 붙인 것이 determinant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n by n 매트릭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걸 외울 필요는 없고, 이건 어떻게 한 거냐면, 필요 없죠. 어떻게 하냐면 이것만 기억하면 돼. 잘 봐. 순서는 바꿔도, 곱할 거기 때문에 순서는 바꿔도 상관없어. 이게 플러스예요. 하나로 가서 두 개를 데리고 나오는 것도 플러스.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아니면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두 개로 가서 하나로 나온 것도 역시 플러스. 곱하는 거요. 이렇게 세 개를 곱한 것은 마이너스. 두 개로 가서 한 개로 나온 것도 마이너스. 하나로 가서 두 개를 요것도 마이너스. 행렬식 알겠지요? 행렬식 끝. 행렬식. 자, 그렇다면 행렬식의 성질을 살펴보자. 행렬식. 에, A가 삼일오, 이일영, 일일이 determinant of A 혹은 이렇게 이렇게 쓴 것은 항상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라 그랬지요. 이거 절대값으로 되어 있는 건 무조건 행렬식이요. 자, 계산해보자. 이렇게 육, 일, 이, 오, 십, 일, 일, 영, 영, 오, 일, 일, 마오, 일, 영, 삼, 마, 영, 이, 일, 이, 마사. 얼마요? 오, 칠이요. 칠. 자, 행렬식의 성질이라 그랬죠. 첫째, 에, B를 이, 일, 영, 삼, 일, 오, 일, 일, 이 두 행을 바꿨지. 그러면 사, 일, 삼, 영, 영, 일, 일, 오, 오, 영, 영, 일, 일, 영, 일, 오, 이, 마이너스 십, 십, 어떻게 했지? 영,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육. 얼마예요? 마이너스 칠이요. 부호가 바뀐다. A의 두 행을 바꾸면 부호가 바뀐다. 두 번째, C를 삼, 일, 오, 이, 일, 영 두 번째 행에 이를 곱해서 세 번째 행에 더해.
어떻게 했다고? 이건 절대값을 했으니까 바로 계산했지. 그러면 이거 여기는 괄호를 했으니까 이렇게 해야 돼. 일 행, 이 행은 똑같은데 세 번, 두 번째 행에 이를 곱해서 밑에다가 더했다고. 사 맞지? 이, 삼 맞죠? 그리고 determinant를 계산해. 육 플러스 삼십, 오, 일, 영, 영, 마이너스 이십오, 삼, 영, 삼, 영, 이, 일, 이, 마사. 얼마예요? 삼십육에서 이십구를 빼면 칠. Determinant는 변하지 않는다. 어떻게? 한 행에 영이 아닌 상수를 곱해서 다른 행에 더해도 행렬식은 변함없다. 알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잘 들으시오. 삼일오, 사이영. 절대값을 했으니까 바로 determinant를 계산해야 돼. 이거는 두 번째 행에 이를 곱한 거예요. 두 번째 행에만 이를 곱한 거지요. 삼, 사, 십이, 일, 사, 오, 이십, 일, 일, 영, 이, 오, 마이너스 십, 일, 영, 영, 마이너스 팔. 얼마요? 십사지? 십사. 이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이 곱하기 이거다. A의 한 행에 이를 곱한 행렬식은 여기다가 이를 곱한 거하고 똑같다. 그럼 이건 뭘까요? 이거는 이거는 모든 원소에 다 이를 곱한 거지. 일 행에도 이를 곱했고 이 행에도 이를 곱했고 삼 행에도 이를 곱했기 때문에 이것은 이의 삼 승에 이렇게 해야 돼. 알겠죠? 그 다음에 일, 이, 삼 두 행이 똑같지? Determinant 영, 구, 삼, 사, 십이, 마이너스 십이, 마구, 영. 두 행이 똑같으면 determinant는 영이다. 이건 자동으로 여기다 이를 곱한 거. 이건 자동으로 뭐가 돼야 돼? 영이 되지. 왜냐면 여기다가 이를 곱했으니까 여기다가 이를 곱하면 되거든. 그 결론은 뭐냐? 두 행이나 열도 마찬가지예요. 두 행이 같거나 이렇게 비례하면, 같거나 비례하면 determinant는 영이다. 알겠죠? 그 다음에 행렬식의 성질은 요런, 요 정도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참고로 A 곱하기 B의 determinant는 A의 determinant, B의 determinant 증명 생략하고. 자, 그 다음에 에이엑스 equal 이, 엑스에이 equal 이인 X가 존재하면 A는 가역행렬이라 해요. invertible 이라 하고 X를 A의 역행렬이라 해요. 즉 A 곱하기 A의 역행렬은 이가 된다. 이렇게. 알겠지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거를 행렬로 바꾸면 일, 삼. 이건 이따 해야 되겠다. 음. 역행렬. 됐지? 자, 그럼 역행렬은 어떻게 구하냐? 이거는 증명 빼버리고, 첫째, 에, A가 A, B, C, D 일 때 A의 역행렬은 A의 determinant 분의 일, 여기서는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라 그랬지? 에 디에이 마 B 마 C 요. 투 바이 투의 역행렬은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분의 일, 즉 determinant A분의 일에 에이디는 위치를 바꾸고 비씨는 부호를 바꿔라. 그렇죠? 그 다음에 둘째, 한 가지 빼먹었다. A의 일, 이거 빼먹었어. 이걸 먼저 해야지 안 되겠다. 에, 뭐지? 에, 어, A가 삼일오, 이영일, 일일이. Determinant 구해보자. 영, 십, 일, 영, 마삼, 마사. 사인가요? 사지? 사요. 그런데 잘 봐. M의 원원이라고 하는 것은 삼을 가지고 있는 행과 열을 빼. 그러면 영, 일, 일, 이요. M의 일, 이는 이를 가지고 있는 행과 열을 빼면 이, 일, 일, 이요. 일, 삼는 오를 가지고 있는 행과 열을 빼면 이, 영, 일, 일이요. 이것을 소행렬이라고 해요. 마이너. 물론 M의 이, 일, 이, 이, 삼, M의 삼, 일, 삼, 이, 삼, 삼가 있죠. 각자 해보시고. 이때 씨일은 뭐냐면 마이너스 일에 일 플러스 일에 이거의 determinant. 그럼 얼마요? 마이너스 일 이죠. C의 일, 이는 마이너스 일에 일 플러스 이. 그러니까 부호만 결정해 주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의 determinant M의 일, 이. 사 빼기 일, 삼이지? 두 개 있으니까 마삼. 씨 십삼는 마이너스 일에 일 플러스 삼 플러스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에 M의 일, 삼 플러스니까 이. 이렇게 돼. 이때 잘 봐. 삼 씨 일, 아, 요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요것을 여인수라고 그래. 여인수. Cofactor.
Cofactor. 이때 일행의 삼, 일, 오에다가 각각의 여인수를 곱해. 플러스 일 곱하기 씨십이 플러스 오 곱하기 씨십삼를 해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십. 이게 나온다. Determinant를 계산하는 새로운 방법. 이것은 포 바이 포 이상, 아까 그 이렇게 이렇게 플러스 이것을 이렇게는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것은 쓰리 바이 쓰리에서만 하는 세러스 법칙이에요. 포 바이 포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쓰리 바이 쓰리에서만 이렇게 하는 게요. 그러니까 포 바이 포의 determinant를 계산하라 그러면 반드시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일행의 원소에다가 각각의 여인수를 곱해서 determinant를 계산할 수 있다. 알겠지요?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이것을 일행에 대한 여인수 전개라 해. 혹은 라플라스 전개. 일행에 대한 여인수 전개 혹은 일행에 대한 라플라스 전개라고 한다. 근데 이거는 이 행에 대해서 전개해도 되고 삼 행에 대해서 전개를 해도 똑같아요. 이 곱하기 씨이십일 플러스 영 곱하기 씨이십이 플러스 일 곱하기 씨이십삼를 해도 상관없다. 삼 행에 대해서 해도 되고 일 열에 대해서 해도 되고 이 열도 되고 삼 열도 되고. 알았시요? 그러니까 포 바이 포를 계산할 때는 가급적이면 어떤 행이나 열을 선택해야 돼? 영이 많은 행이나 열을 선택하면 여기를 계산 안 해도 되거든. 알겠죠? 그러면 포 바이 포의 determinant 계산을 어떻게 하느냐? 반드시 여인수 전개를 거쳐야 돼. 일, 이, 삼, 사, 영, 영, 이, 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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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오, 일, 두 번째 행에 대한 여인수 전개를 해. 그럼 잘 봐. 이를 곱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에 여인수까지 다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에 얘를 가지고 있는 행과 열을 빼. 일, 이, 사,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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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일. 플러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삼에 얘를 가지고 있는 행과 열을 빼. 일, 이, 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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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오. 이제는 세러스 법칙을 쓰면 된다 이거죠. 이제는 세러스 법칙을 써서 구할 수 있다. 알겠지? 그러면 다 했나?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역행렬 계산하다 말았지. 투 바이 투는 그렇게 하면 되고, 쓰리 바이 쓰리는 공식만 증명 빼고, A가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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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쓰리, 일, 쓰리, 이, 쓰리, 쓰리. 이때 A의 역행렬을 A의 determinant 분의 일. 그러니까 주어진 행렬이 determinant가 영이면 역행렬을 못 구하는 겁니다. 영이 아니면 존재해. 씨십일, 씨십이, 씨이십일, 씨이십이의 전치 행렬. 여인수 행렬의 전치 행렬을 해서 나누면 A의 역행렬이 구해진다. 알겠죠? 뭐 각자 이건 한번 해보시기로 하고, 아까 그 연립방정식, 뭐 예를 들어서 이, 이엑스 플러스 y는 오, x 마이너스 삼와이는 이, 이거를 풀어라. 그러면 이, 일, 일, 마이너스 삼 이거거든. 아까 뭐라 했냐면 a 곱하기 a의 역행렬은 이고 a 곱하기 이는 a란 말이야. 이거의 역행렬을 왼쪽에 곱하면 없어지고 여기는 이것만 남는다고. 왼쪽에 곱했으면 똑같이 왼쪽에 곱해야 돼. 이거의 역행렬 오, 이.
요거 역행렬이 뭐죠? 마이너스 육 빼기 일, 마이너스 칠분의 일에 이, 삼은 위치를 바꾸라 그랬고 얘는 부호를 바꾸라 그랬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십칠, 마이너스 오, 사, 마이너스 일. 그럼 뭐예요? 칠분의 십칠, 칠분의 일. 답 맞나봐. 이엑스, 요게 x지. 이엑스면 칠분의 삼십사 플러스 y 칠분의 일, 칠분의 삼십오, 오 맞지? X 빼기 칠분의 일 빼기 삼와이, 아니 칠분의 십칠, x 빼기 삼와이 그러면 마이너스 칠분의 삼, 칠분의 십사, 이 맞지? 알겠죠? 이렇게 해서 역행렬을 이용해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요게 이제 이렇게 쓰는 거지. X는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연립방정식의 해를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역행렬까지 끝냈고 됐어. 행렬은 요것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상.